멀기가 돼서.
근데 이, 이 패션이 뭐냐면, 한민관 씨의 넓은 이마가 어떻게 보면 본인의 컴플렉스였는데, 오늘 컴플렉스를 보여줌으로써 그거를 장점화를 해보자.
그래요.
그렇죠. 근데 컴플렉스는 가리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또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거예요.
아, 아, 근데 나는 마음은 편해요.
아, 마음 편해요.
마음은 편해요.
네, 그런데 우리 에스포를 심상치 않은 눈빛으로 바라보시는 한옥정 씨.
네.
네.
저 좀 쌓인 게 있거든요. 어떻게 그 아무리 그래도 그 예쁜 사진들도 많은데 굳이 굳이 그 달래음악단 때 그 산발을 한 그 머리를 공개를 해가지고.
달래 음악단 시절에 그
한옥정 한옥정 씨.
시절에 그 예. 이게 유경 씨 여기 있고.
야.
한옥정 씨 가운데 저 머리 산발해가지고. 어떻게 보면 망나니 같기도 하죠. 예.
오늘은 예 저희도 준비했어요.
뭘요?
복수해야죠.
무슨 자료가 있나 봐요.
네. 아주 예, 획기적인 걸 준비했어요.
누구야?
왜
무슨 사진이길래.
가재미 눈깔 닮았어요.
가재미, 맞아, 가재미 닮았어요.
누구야?
남인석 씨예요?
아니, 윤계상 아니에요?
아,
윤계상 씨?
아니, 왜 저렇게 앙상해?
저게 고삼 때.
어, 한 장 더 있어요.
한 장 더 있대요, 한 장.
이거는 방송용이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야해요. 아, 왜 이러고 찍었어요?
네. 아무것도 자신 있어요.
뭐예요? 왜 저랬어요? 아니?
아, 이십육 세 때.
왜 저랬어요?
이십육 세 때 화보집을 내고 싶어서.
아,
화보집을 내고 싶어서.
네, 또 있습니다. 아, 저도 또 우리 언니가 너무 굴욕을 당하셔가지고 아, 만회하려고 정말 굴욕적인 사진을 자꾸 찾았는데 눈 뜨고 <laughs> 받을 수가 없네요.
야, 복수 제대로 하시네.
그래, 이 정도 돼야 돼, 이 정도 돼야 돼.
아니,
조세호 씨.
저런 거는 보통 해외 토픽에서 엘에이 같은 곳에 왜 슈퍼마켓 털러 간 아저씨.
예. 예. 아, 제 자신이지만 엉망이네요. 엉망.
야, 정말 이 사진은 셉니다. 자, 다음 또 누가 공개하시겠습니까?
자, 제가 강성현 씨 사실은 사진 찾다 찾다가 못 찾았는데 어제 저녁에 우리 작가님들이 식당에 갔어요.
어, 찾았어, 찾았어. 보자.
식당에 갔는데 낙지집에 걸려져 있는 모습. 자,
아니, 뭐야? 사장님 사진을 왜 가져오신 거예요? 사장님 사진 말고 성현 씨 사진이요.
이게 강성현 씨 사진이에요.
낙지집 사장님 아니에요?
네, 강성현 씨 사진.
아니, 앞에 냄비까지 해필이면 뒤에 소주병 하며.
아, 오늘 정말 시작하기 전에 충격적입니다.
아, 강성현 씨 웃겼다. 아, 독한데? 네.